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f2를 구하려면 fx를 찾아야겠죠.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마이너스를 대입을 한 거랑 fx 플러스를 대입한 거랑 부호가 반대다 라는 건 원점 대칭 그래프라는 거예요. 원점 대칭 그래프는 최고차 계수가 플러스니까 이렇게 그려지거나 아니면 극대극소가 있으면 이렇게 그려지겠죠? 두 번째 방정식 절대값 fx는 2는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가진다고 했어요. 이것은 두 개의 그래프의 교점으로 생각하는 거예요. Y는 절대값 fx 그래프랑 y는 2 그래프가 서로 다른 네 교점을 가지면 교점이 4개면 교점의 x좌표가 이 방정식의 근인데 그 방정식의 근이 서로 다른 4개가 나오겠죠? 절대값 fx의 그림은 y는 fx를 그린 후에 fx, 즉 y가 음수인 x축 아래에 있는 점들을 양수가 되도록, 절대값은 똑같은데 양수가 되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. 즉 x축 아래에 있는 점이 절대값이 똑같은데 양수로 바뀌면 x축 아래에 있는 점들이 마치 x축 위로 접어 올려지는 것처럼 보이게 돼요. 원점 대칭인데 극대극소를 가지고 있는 최고차 계수가 플러스인 3차 함수를 두 군데 그려놨어요. 하나는 절대값 fx를 표현하기 위해서 그렸고요. X축 아래에 있는 부분은 접어 올려줘야겠죠. X축 아래의 부분을 이렇게 접어 올려주면 원점 대칭이었기 때문에 극대 극소의 절대값이 똑같아요. 접어 올렸을 때 높이가 같은 거죠. 자, 이렇게 표현했고요. 이 그래프랑 y는 2 가로 직선의 교점이 4개가 나오려면 바로 요 극대극소 지점을 지나야겠죠.
그래야 교점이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나오니까요. Fx 그래프에서 보면 분명해지는데 이 y는 2랑 만나는 점이 극대 값이에요. 아하, y는 fx와 y는 2, 이 둘이 같아지는 fx는 2의 근이, 방정식의 근이 하나, 두 개 있어요. 즉 fx-2는 0의 근이 두 개 있는데 한 근을 마이너스 알파라고 표현하면 원점보다 왼쪽에 있어서요. 이 원점 대칭인데 이 대칭되는 점, 대칭점에서 접점까지 1, 그리고 다시 만나는 점까지 1대2 비율을 가지고 있으니까 나머지 한 근을 2알파로 표현할 수 있죠. 방정식의 근이 마이너스 알파는 중근이고 2알파 요렇게 가지니까 fx-2는 x 플러스 알파 제곱 x 마이너스 2 알파로 식을 세울 수 있죠. 더군다나 fx의 최고차 계수는 1이라고 했기 때문에 3차 계수 1 맞죠? 이 방정식에서 원점을 지난다. F0은 0이다를 이용하면 알파를 구할 수 있어요. 여기서 왜 1대2 비율인지 혹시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마지막에 설명할게요. X에 0을 대입해서 알파를 구하면 f0은 0, 마이너스 2는 알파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2 알파, 마이너스 2 알파 세제곱이 마이너스 2, 알파 세제곱이 1이니까 실수인 알파는 1뿐이에요. 이제 fx-2라는 식이 완벽해졌어요. x 플러스 1의 제곱 x 마이너스 2예요. F2를 구해보죠. 아, 그러니까 이 값이 2군요. 그럼 F2도 2라는 거 그래프를 보고도 알 수 있고요. 대입해서 보면요. f2-2는 0이니까 f2는 2예요. 왜 원점 대칭 3차 함수에서 y는 상수와 만나는 교점이 두 개일 때 한 근 이것을 알파라고 하면 이 값이 베타인데 원점에서 알파까지 1, 원점에서 베타까지 1대 2인지 얘기해 볼게요.
이 3차 함수를 fx라고 했을 때 3차 함수가 원점 대칭일 때라고 했기 때문에 이 3차 함수는 홀수 차수만으로 되어 있는 함수예요. 원점 대칭, 즉 마이너스 x를 넣었을 때 fx 전체의 부호가 바뀌려면 ax의 세제곱 플러스 bx 이렇게 3차와 1차만 있어야 되니까요. 이 fx와 k가 같아질 때의 x가 알파하고 베타죠. 즉 fx 마이너스 k는 0의 근이 알파가 중근이고 베타예요. Fx 마이너스 k의 방정식은 ax 세제곱 플러스 bx가 fx고 마이너스 k겠죠. 그러면 이것은 0의 근, 이 방정식의 근이 알파하고 베타인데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생각해 보세요. 이 3차 방정식에서 알파가 중근이라는 것은 근이 알파 2개, 베타 하나 이렇게 3개라는 의미거든요. 그러면 세 근의 합 2알파 플러스 베타가 최고차 계수 분의 2차 계수인데 2차 계수는 0이죠. 그래서 0이 돼요. 그러면 베타는 마이너스 2알파와 같다는 것을 얻어낼 수 있어요. 즉 알파와 부호가 다르죠. 원점 반대쪽에 있으니까요. 그리고 길이가 절대값이 2배 차이 나는 값이니까 원점 대칭인 3차 함수하고 y는 k 하고의 교점이 2개면 원점에서 접점까지 1, 다시 만나는 점까지 2가 되는 거죠. 3차 함수는 점대칭 함수예요. 이 대칭점을 알아내면 이 대칭점은 극대, 극소의 중점에 위치하고 있는데 그 대칭점을 알아내면 이렇게 y는 상수와 만나는 교점이 2개면요. 이 대칭점으로부터 접점까지 1, 다시 만나는 점까지 2 비율을 가지고 있어요. 극소 지점에서 해도 마찬가지예요. 대칭점에서 접점까지 1, 다시 만나는 점까지 2예요. 그러면은 요거를 또 쪼개면 이들은 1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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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관계에 있겠죠?
이것은 접선하고도 연결시킬 수 있어요. 1차 방정식하고 fx하고의 연립방정식의 근에도 마찬가지 2차 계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같은 논리가 성립이 돼요. 그래서 이 1차 함수하고 y는 fx 3차 함수하고 관계에서도 대칭점을 알아내면 접하는 점, 다시 만나는 점의 위치관계가 1대 2가 되는 거죠.